앞입니다. 일반적인 거리로 음식점과 은행 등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은 서면 문화로로 알려져 있으며 매일 다양한 일들이 벌어집니다. 출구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서는 사람들이 모여 화투를 치고 있습니다. 돈과 술병이 놓여져 있습니다. 편의점 앞에서는 대낮부터 술판이 열리고 있습니다. 갑자기 몸싸움이 발생하며 경찰이 출동하게 됩니다.
난 떼지 마는데.
우리 사건 처리할 거야, 두 분 다.
경찰이 와도 전혀 무서워하지를 않아요. 삿대질은 기본이고, 뭐 멱살도 잡고 뭐.
다른 한쪽에 비둘기떼가 몰려듭니다. 아무렇게나 버린 도시락과 쓰레기, 봉투 때문입니다.
여기가 가장 심각해요. 대변도 한 번씩 치우고 그래. 휴지하고 이렇게 위생장갑하고 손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우고 이래야 됩니다.
이곳은 10년 전부터 노숙자들이 모이는 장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동안 문제가 있었고 현재도 여전히 그러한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아예 개선이 안 되고 있으니까 뭐 때문에 그런지 저건 진짜 시민으로서 진짜 이해가 안 돼요.
지금은 노숙인보다 멀쩡히 집도 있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선생님은 주소지가 어디신데 원래?
청구 1차 그 바로 앞에. 나는 노숙 안 해. 내가 먹고 싶어서 여기 왔어.
그러니까 선생님 지금 이거 계속 민원이 들어오니까.
말을 하지.
옷이
낮에 벌어진 술판의 흔적이 여전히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지나치는 사람들은 누군가가 깔고 앉았던 상자와 버려진 술병, 그리고 담배꽁초를 발견하며 아무데서나 볼일을 보고 있습니다. 낮에 거리에서 활동하던 한 사람은 밤이 되자 길에 누워 잠을 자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이런 광경에도 익숙한 듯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왜 바닥에 계세요?
어쩌라고?
되게 안 들어가셔요? 여기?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못 잡아.
오전 9시, 오늘도 술판은 다시 벌어졌습니다. 여긴 원래 이런 곳이다. 해결이 안 된단 말로는 무엇도 바꿀 수 없습니다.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시청하시고 계신가요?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뉴스와 이슈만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다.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합니다. 010-8438-7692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1월 말, 2월 초에 분명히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1월에 위에 나와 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당시 툴젠 1주당 가격이 52,000원에 형성되어 있었고 3월 기준 11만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